네, 안녕하세요. 푸드하우스입니다. 오늘 푸드하우스가 나와 있는 곳은요, 오늘 가을 날씨가 청명한데 전라북도 장수군의 산서면에 나와 있습니다. 우리 최흥림 우리 대표님 모시고 장수배 영농조합 우리 배농장에 와 있는데요. 이번에 그 개별적으로 농가들이 모여서 영농조합을 새롭게 좀 멋있게 만들었습니다. 오늘 최흥림 사-, 대표님 모시고 우리 장수 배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나눠볼게요. 그 대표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쪽으로 좀 서피디님 가까이 좀 잡아주세요.
네.
우리가 지금 최흥림 대표님, 우리 푸드하우스 시청자들 위해서 간단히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네. 어, 저는 이 지역에서 낳고 이 지역에서 크고 어, 중간에 이제 객지 생활 좀 하다가 어, 이제 고향에 귀농을 해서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데, 지금 배농사는 한 이십 년 정도.
네네. 네. 아, 그럼, 예.
제가 이제 이 지역의 배농사로서는 선구자입니다. 예, 제가 이제 배농사를 짓고 이 지역에 배농사를 보급을 많이 했죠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영농법인까지 만들어 갖고 지금 어, 우리 이제 우리 지역은 거의 그 직거래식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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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.
네.
어, 그러고요. 그리고 뭐, 그렇죠. 이제 이제 뭐, 나의 소개라는 것은 그거고, 이제 이제 우리 집 뭐 가족도 얘기를 해야 되나?
네. 아니요, 그런 건 괜찮습니다.
어, 어,
네. 그, 우리 최영림 대표님, 그, 우리가 이제 배 얘기 좀 나눌게요. 지금 이, 원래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봉지에 싸서 우리가 재배를 하죠, 배를.
예.
오늘 소개해드릴 배는 신고배입니다. 맞죠?
예.
지금 왜 이렇게 봉지에 싸 놓나요?
아, 이 봉지는,
네네.
배는 봉지를 안 싸면은 색깔이 이쁘지를 않아요.
아, 색깔 때문에.
예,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봉지를 덜어 안 싸는 것이 있어요.
네네.
빼먹고 싼 것이 있는데, 이 봉지를 싸야 색깔도 이쁘게 나오고 모양도 이쁘게 나오고 또 색깔도 지대로 나고 그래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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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서 봉지를 싸시는 거예요.
그래서 예, 예.
우리 과수원 와보니까 이 그 철망은 아닌데 망을 싹 과수원 전체에 씌워놨어요. 그 씌운 이유가 뭐죠?
이게 이제 배나무는
네.
유인을 안 하면 꽃눈이 안 와요.
아,
아, 이렇게 배나무는 일직선으로 크는 나무는 꽃눈이 안 와가지고 그 이 나무를 이렇게 유인을 해야 아, 꽃눈도 오고 또 우리가 이제 작업하기도 좋고, 어, 그래서 이제 이 배나무는 어느 농가나 배 심는 데는 다 이렇게 유인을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이게 이제 하우스덕이고, 다른 지역 가면 이제 평덕이라고 이제 철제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, 그 과수원이 지금 한 삼천, 한 사백 평 정도 되는데, 이제 이 안에 또 들어가면 한 만 평짜리가 또 있어요.
네. 네. 음, 음. 사천사백 평. 예.
우리 과수원이.
네. 네, 네.
그거는 이제 평덕으로 이렇게 철사 평덕으로 했는데,
네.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한테 하우스덕, 배 나무 그루 사이에 나무 줄기를 가운데로 유인했습니다. 사피디님 이쪽 한번 봐주시죠. 그래가지고 배나무가 터널 형태로, 어, 터널 형태로 이루어져서 유인을 한다고 합니다. 여러 가지 그 따기도 좋고, 아까 말한 그 이렇게 그래야 꽃이 좀 잘 펴서 제대로 된 좋은 배를 좀 이루려고 하네요.
예,
우리 이제 배 한번 가까이 한번 보여주실래요, 사피디님? 우리 이 배가 지금 막 수확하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우리 배는 수확이 좀 끝물 정도 되나요?
그렇죠.
수확 시점이?
예, 예.
네, 지금 현재 십, 시월 한 중순 넘어가고 있는데 이제 막 막바지 수확을 하고 계시는 거죠?
음. 그렇죠. 예, 이제 거의 다 따고, 이게 이제 마, 이제 오늘이나 내일 이, 삼 일 사이로 싹 수확을 해야 할 그 입장이고, 예.
네. 네, 네. 수확을 하면 이게 고객들한테 바로 안 가고 안 팔리면 어떻게 보관을 하시나요?
이것은 저장성이 좋아가지고, 어, 이게 이제 그 저온저장고로 들어가죠.
네. 네.
저온저장고 들어서, 어, 내년, 음, 어떤 내년 배 나올 때까지 이 연중 이게 저 저장이 가능한 배예요, 이것이.
까지 연중. 네. 그러면 대표님, 이렇게 만약에 바로 따서 먹는 게 신선하지, 예를 들어 저장을 하고 한 두세 달 있다 먹으면 이렇게 맛이나 뭐 내용물이 변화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나요? 소비자가 느꼈을 때?
아, 그거는 이게 바로 따서 먹는 것보다도 저장을 했다 먹으면 맛이 더 좋아요.
네.
왜 더 좋냐면은 수분이 빠지기 때문에 더 맛이, 단맛이 더 강할 수가 있어요.
그, 예, 예, 예. 네.
강해요.
네. 소비자 여러분, 우리가 배 특성상 바로 따서 먹는 것보다는 약간의 숙성 기간을 거쳐서, 저장 기간을 거쳐서 먹는 게 의외로 당도면에서는 더 측정이 된다고 합니다.
예, 예, 예.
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님, 우리 배가 어떻게 소비자한테 전해지는지 한번 상품 한번 보여주시죠. 가까이 좀 잡아주세요. 이쪽 옆에, 이쪽 옆에 한번 보시면 저희가 저농약 인증 마크가 여기 있죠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농약으로 이 배를 재배를 하시나요, 대표님?
그렇죠. 저농약으로. 원래 이제 이게 그 배가, 배도 이게 농약을 엄청나게 많이 해요.
네. 네네.
뭐, 한 뭐 십, 한 사 회, 오 회 정도 하는데, 우리 지역은, 여기는 제가 이제 그 영농일지를 계속 쓰고 있는데,
네. 네.
어, 한 뭐 십 회, 구 회 정도.
네. 네.
어, 그리고 이제 저농약 인증이라는 것은 이 바닥에 푸, 이 바닥에다 그 제초제를 안, 안 해야 돼요.
아, 바닥에요?
이 바닥에다 제초제를 안 하고 전부 다 이제 우리가 그 제초를, 이 제초를 해가면서 어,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, 이 바닥에다 제초를 하면 절대적으로 저농약 인증이 될 수가 없어요.
음. 있는 그대로? 네. 음, 그래요.
그리고 또 토, 토양도 부식이 되고, 이 지금 이거 파보면은 파보면은 막 지렁이 같은 게 많이 있어요.
네. 음. 아, 그래요.
예.
지금 박스에 담긴 게 십이 과 배죠.
예, 예, 십이 과.
칠 점 오 킬로그램 배입니다. 그죠?
예.
십이 과.
예.
지금 이게 저희가 크기별로 배를 좀 따봤어요.
예, 예.
몇 과 몇 과짜리 크기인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
이것은 십, 저, 십일 과. 어?
음, 십일 과짜리요.
예, 십일.
지금 우리 사피디님 핸드폰인데 십일 과짜리 크기입니다.
음, 음, 십일 과.
네, 그리고요.
이것이, 이것이 금방 이제 과수원에서 딴 것이고, 이것이 구 과, 그 다음 십 과, 이것이, 어, 십 과.
네, 네. 구 과. 십 과, 구 과. 예.
이것이, 저, 팔 과.
네. 팔 과.
아, 칠 점 오 킬로그램에.
네, 네.
예. 이, 금방 이 과수원에서, 음,
한번 잡아주시죠. 이게 팔 과짜리.
음, 팔 과짜리.
이제 주먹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면 한 요 정도.
이게, 이게, 이게 십 과, 이게 십 과짜리. 이 십 과짜리.
네, 십 과짜리.
음.
지금 여러분한테 좀 정확히 말씀을 드릴게요. 그 배가 한 박스에 칠 점 오 킬로그램 단위로 저희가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십오 킬로그램로 나가고 있는데요. 저희가 팔 과부터 나오죠?
그 배가 큰 것은 육 과까지 나옵니다.
큰 거. 아, 육 과까지.
육 과까지. 배 하나에 일 킬로그램 한 오백까지 나오는 거 있을 때는 일 단위, 일 단위는.
예. 음, 음. 네.
근데 이제 그것은 소비자들이 먹기는 좀 벅차고, 예,
그렇죠. 예, 너무 크고.